자, 대표님 이제 앞접시를 주셨으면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네.
네네.
먹을 걸 주셔야죠.
뭐 마음의 양식 이런 거 안 됩니다.
네.
네.
예?
거기요.
예.
이제 드시면 돼요.
뭘 들어요?
네, 이제 드시면 됩니다.
설마 이건가? 아니야! 아무 맛도 안 나.
아니야, 그것도?
뭘 먹으라는 거예요, 대표님? 그러니까.
아니,
아!
뭐야.
맞았어.
아,
오, 유라 씨가 역시 빠락하시군요.
그 나무젓가락이에요.
네. 벌써 잊으셨나요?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먹을 수 있는 젓가락을 소개를 한 적이 있잖아요.
그때
아,
그게 바로 그 젓가락입니다.
야, 이게 먹는 젓가락이군요. 그러니까. 오,
저 눈치 빠르죠?
맛은 어때요?
<laughs> 진짜.
<laughs> 와!
어?
아우,
아니, 나 이거 안 되던데, 아까?
아우, 입 나가겠다, 이거.
그릇도 분홍색 느낌 고구마 맛이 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네, 자색 고구마 맛이고요.
네.
네, 요건 녹차겠네요.
말차 맛.
녹차.
말차.
네, 녹차의 일종이죠.
아,
말차. 자, 이건 무슨 맛이에요?
이거는
황토색인데 무슨 맛이죠?
옥수수 맛?
황토색은 흙맛.
전분 맛.
보리 맛이에요.
보리맛.
아,
보리 맛.
아.
오리 맛이요.
보리.
노란색은요? 한번 맞춰보세요. 뭘로 만들었을까요?
노란색은 뭐 보통 이제 오렌지, 레몬 뭐 이런.
그죠?
아주 소박한 옥수수 맛이요.
옥수수.
아, 옥수수
아, 이게 옥수수인 줄
아.
네,
맛.
알았는데.
네.
아니, 근데 생각보다 딱딱해요. 젓가락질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이게 야외용으로 딱이다. 그러면 어디 놀러 가거나 했을 때 이거 젓가락으로도
최고인데? 먹고 디저트로.
근데
사용하고 그냥 바로.
쓰레기가 없네.
대신에 우리가 필요 없을 때 그냥 버려도 환경에 오염이 안 되니까 그게 장점이죠.
남들 또 한 번 먹게 되니까 또 계속 먹게 되네. 그래도.
네.
예.
중독성 있어요.
일단 요즘에 뭐 빨대라든지 일회용 용기, 심지어 커피숍에서도 이제 일회용 용기에다가 안 된다고 하잖아요.
이제 제한을 한다고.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쓰레기가 문제긴 한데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아, 좋아요.
네.
예.
이제 전 문제점이 나무젓가락보다는 좀 훨씬 비싸지 않을까, 가격이.
맞아요.
네.
가격.
지금 이렇게 한 세트가 17,000원 정도 해요.
<gasps>
<laughs>
이렇게가 한 세트가 아니야. 이렇게 한 세트.
아니요, 전체요.
전체, 아, 우리
전체가?
네, 네,
이렇게 네 개가.
아, 깜짝이야.
4개가.
아, 근데 뭐
아니야.
아,
일회용 치고는 굉장히 비싼데 조금 더 좀
그렇긴 합니다.
잠깐만.
덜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어쨌든 오늘 정말 잘 나왔네요.
17,000 나누기
어쨌든 차이나우 아니면 어디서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하겠습니까?
4,000.
그죠?
그럼요.
갱년기 치료 좀 되지 않았습니까? 요거 좀 드시면서 어땠어요?
아, 이걸로요?
재밌죠?
<laughs> 됐어요.
됐죠?
예, 황영진 이것을 나보고 갱년기라고? 어?
<laughs>
<laughs> 좀 풀렸습니다.
네.